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22절에서 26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2절에서 26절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을 믿어라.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번쩍 들려서 바다에 빠져라 하고 말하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고 말한 대로 될 것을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기도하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그것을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에 어떤 사람과 서로 등진 일이 있으면 용서하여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해 주실 것이다. 아멘. 오늘 다시 한번 새벽 기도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이 11장부터 이루어지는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주님께서 공생의 마지막 주간, 그 고난주간에 겪으셨던 일이고 또 그때에 일어났던 그런 사건들, 또 그러한 가르침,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하시고 또 그곳에서 성전을 또 정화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뭐라고 말씀하셔요? 내 집은 어떤 특정한 사람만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만민이, 모든 사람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세속적인 일들, 또 그러한 이 죄악들, 이런 것들을 단호하게 처리하시고 분노를 하셨어요. 주님께서 분노하시는 일이 이렇게 많지 않으시는데 정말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고 그러한 일들이 보여질 때는 참지 않으시는 거예요. 타협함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오늘 또 본문은 여러 번 다른 상황들, 그래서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에는 이 산을 들려 들을 만한, 옮길 만한 이 믿음에 관한 그 말씀이 나오는데 어떤 상황과 배경은 조금 달라요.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 번 이 부분들을 한 번 말씀하신 게 아니라 여러 상황 가운데서 말씀하셨다는 것이, 말씀하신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중요하다는 거예요. 주님 말씀 앞에서는 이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또 마태는 마태대로 그러한 상황 가운데 들었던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고, 누가도 마찬가지고, 오늘 이 마가도 이 말씀을 또 오늘도 전하고 있죠. 근데 이제 이 기도에 관한 부분들을 이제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데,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원래는 이곳에서 기도가 있고 또 주님 앞에 예배하러 가기 전에 이방인의 뜰에서 기도로 준비하고 또 그 안에서 다시 한번 다짐하고 결단하고 묵상하고 이러한 자리가 되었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은 그렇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한 이제 형편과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은 그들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 뭐 요즘 시대에 뭐 이렇게 되나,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지금 내 상황과 형편이 그렇지 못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될 일은 해야 되고 우리가 또 애써야 될 부분들은 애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그 상황 가운데서 지금 이 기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를 가르치면서 또 그 기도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 기도는 어떠한 것인지 그것을 가르치시는데 22절 하면서 이 뭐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을 믿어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신가 보다 이렇게 믿는 건가요? 하나님을 믿어라 라는 때 믿음 안에는 첫 번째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 존재를 믿는 거예요. 이게 안 되면요, 그 다음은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1장 1절 하나님이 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여기 다 담겨져 있어요. 이 시작이 안 되면 그 다음은 우리가 성경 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또한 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걸 믿는 거예요. 근데 그 천지를 창조하신 것 중에 누구도 포함돼요? 피조물인 나도 포함된 거예요.
그게 믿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 창조하신 것은 나도 창조하셨다. 근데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는 그냥 뭐 심심풀이로 하신 게 아니라 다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어요. 꿈이 있어요. 그리고 계획만 하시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얼마나 이 계획은 거창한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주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을 우리에게 그 가운데 진행을 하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그것을 계시라 그래요. 계획만 하고 주님만 아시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그래서 그 계획, 그래서 섭리라 그러죠. 그래서 이 계획을 우리에게 근데 보여주세요. 그걸 계시라 그래요. 그래서 계시에는 일반 계시가 있어요. 이런 자연 만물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래서 우리가 보여주시고, 또 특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성경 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보여주시고 끝이 아니라 그것을 주님께서는 운행하시고 또 진행하시고 결국은 어떻게 성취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씀하신 모든 내용들은 주님의 때 주님의 방법으로 진행하시고 또 완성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일들을 과거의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해오셨고 또 그 하나님 지금도 그 일들을 진행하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미래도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것이죠. 이 믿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께 간구할 수 있는 거예요. 간구하는 대상이 믿지 못할 사람이고 뭐 계속 변하고 뭐 이런다면 어떻게 우리가 붙잡겠어요. 근데 우리 간구한 그 대상이 변하지 아니하시고 온전히 우리 안에 그 능력으로 채우실 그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이 주님께서 제자들이 기도를 능력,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하나님 믿으라 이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너에게 정말 이 산더러 바다에 빠져라 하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고 말한 대로 될 것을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진다. 뭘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내 것은 분명히 이루어진다. 이걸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차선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라 최선으로 인도하신다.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신다는 것. 그 확실한 신뢰. 과거에 그렇게 하셨던 그 하나님, 성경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신실하셨던 하나님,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온전히 이루셨던 하나님, 그 성경에 나오는 그 신앙의 선조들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분명하게 똑같이 이루신다. 그 하나님은 내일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이 확신 가운데 있다면 그 내가 믿는 그 하나님 은혜 안에서 모든 것이 풀어지고 회복되어지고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님 말씀하셔요. 너희가 기도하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렇게 했어요. 너희가 기도하면서. 여기 우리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뭘든지 구하면 된다는 그 얘기 아니라 24절에 너희가 기도하면서, 기도한다는 것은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내 욕망을 채우는 자리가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내 연약함을 깨닫는 시간입니다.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죄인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는 그 시간이죠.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되면 뭐가 보여져요? 나는 사라지게 되고요. 주님의 뜻, 주님의 마음이 깨달아지게 되고 또 보여지게 되고 또 그것을 붙잡는 시간이 돼요. 그러니까 기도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 욕심과 욕망은 사라져요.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주여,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기도하면서예요. 기도하면서 바뀌어지게 돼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되고 내 욕망과 욕심은 온데간데 없고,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구하니 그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속한 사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은 이미 그것을 받은 줄로 믿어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또한 25절에 보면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에 그랬어요. 여기서 서서 기도한다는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의 사람이 그 당시 기도하는 패턴을 보면서 두 팔을 올리고 정말 울면서 자신의 그 사정을 주님 앞에 아뢰는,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러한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이 속에는 간절함이 있어요. 애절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기도가 되려면, 응답을 받으려면 먼저 선결 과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떤 사람과 서로 등진 일이 있으면 용서해라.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기도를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면서 기도의 시작은, 기도를 시작해야 하는 그 열쇠는 용서하는 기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는 것이 있고 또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을 회복하셔야 돼요. 그게 해결되셔야 돼요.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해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기도의 능력이 여기서 나타날 수 있어요. 주님은 다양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예물을 드리다가 혹 화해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혹 그에게 내가 상처 준 일이 생각나고 또 내가 그를 힘들게 했던 것들이 생각나면 가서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이 일이 되지 않은, 이게 먼저라는 거예요. 먼저. 우리가 용서를 구하는 거. 여러분 혹시 누구에게 상처 준 것이 있습니까? 아니면 어떤 일들을 힘들게 한 것이 있다면 그 일들을 가서 정식으로 내가 그때 그 일은 잘못했습니다. 내가 그때 그것은 내가 그때 잘한다고 한 것인데 이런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을 분명하게 구하는 거예요. 끝을 맺습니다.
오늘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런데 그곳에 기도가 사라지고 그러한 상황이 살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은 우리에게 그 기도를 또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내가 주님 앞에 바로 서고 온전히 놓쳤던 것을 다시 붙잡는 그러한 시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시고 또 주님 말씀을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오늘 다시 한번 깨닫고 내 삶 속에서 행함으로 열매 맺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